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됩니다. 한 사람이 마지막 침대에 누워 이런 말을 남겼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그래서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하지 않은 모든 것을 후회하게 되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지 않은 채 스스로를 안전하다고 속이고 있는가? 많은 사람이 에피쿠로스라는 이름을 듣는 순간 떠올리는 장면이 있다. 술과 음식이 넘치는 연회장, 쾌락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린 방탕한 삶. 하지만 그것은 진실이 아니었다. 그가 말한 쾌락은 흥청망청 노는 것이 아니라 고요 속에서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것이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를 오해했을까? 그리고 왜 지금 당신은 그 오해 때문에 진짜 자유를 놓치고 있을까? 에피쿠로스는 정원에서 조용히 살았다. 그곳엔 화려한 음식도 시끄러운 음악도 없었다. 빵 한 조각과 물 한 잔이면 충분했다. 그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쾌락은 고통이 없는 상태다. 배가 고프지 않고 목이 마르지 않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그 순간이 가장 큰 쾌락이다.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의아해했다. 그럼 우리가 평생 원하던 기쁨은 어디에 있는가? 축제도 없고 웃음도 없고 흥분도 없이 어떻게 쾌락이라 부를 수 있는가? 하지만 에피쿠로스는 조용히 답했다. 당신이 원하는 그 순간의 흥분은 끝나자마자 더 큰 공허를 남긴다. 술잔을 비운 뒤에 두통, 연회가 끝난 뒤에 피로, 흥청망청 웃은 뒤에 찾아오는 덧없음. 당신은 쾌락을 찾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고통을 키우고 있을 뿐이다. 그렇다면 진짜 쾌락은 무엇인가? 그것은 멈춤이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 더 이상 무언가를 갈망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은 순간의 고요. 당신도 어떤 순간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을 것이다. 오랜 고통이 사라진 뒤의 평온함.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래서 더 깊은 안도감. 그것이 에피쿠로스가 말한 쾌락의 본질이다. 하지만 세상은 그를 오해했다. 그가 죽고 나서 수백 년이 흐르는 동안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왜곡했다. 에피쿠로스 학파라는 말은 방탕과 쾌락주의의 상징이 되었다. 로마의 귀족들이 술과 음식에 빠질 때 그들은 말했다. 우리는 에피쿠로스처럼 산다. 하지만 에피쿠로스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다. 그는 정원에서 빵과 물로 만족했다. 그는 친구들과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며 마음의 평화를 지켰다. 그는 고통이 없는 상태를 가장 높은 쾌락이라 불렀다. 그런데 왜 세상은 그를 왜곡했을까? 이유는 간단하다. 사람들은 멈춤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고요를 견디지 못하기 때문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순간이 오면 사람들은 불안해진다. 뭔가 더 해야 할 것 같고, 뭔가 더 가져야 할 것 같고, 뭔가 더 느껴야 할 것 같다. 그래서 사람들은 계속 움직인다.
술을 마시고 음식을 먹고 소리를 지르고 웃으며 자신이 살아있음을 증명하려 한다. 하지만 그 순간이 지나가면 더 큰 공허가 찾아온다. 에피쿠로스는 이것을 알았다. 그래서 그는 말했다. 자연스러운 욕구는 채워도 괜찮다. 배고프면 먹고 목마르면 마시라. 하지만 끝없는 욕망은 채우지 마라. 더 큰 집, 더 많은 돈, 더 화려한 옷. 이런 것들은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다. 당신이 그것을 손에 넣는 순간 또 다른 것이 필요해진다. 그래서 당신은 평생 쫓기며 산다. 지혜로운 사람은 멈춘다. 어리석은 사람은 계속 달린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금 가진 것으로 만족하며 마음을 고요하게 지킨다. 어리석은 사람은 더 많은 것을 손에 넣으려 애쓰다 결국 아무것도 누리지 못한다. 연못을 생각해보라. 바람이 불면 물결이 일렁이고 흙이 올라와 물이 흐려진다. 하지만 바람이 멈추면 물은 다시 맑아진다. 흙은 가라앉고 수면은 거울처럼 고요해진다. 마음도 마찬가지다. 욕망이라는 바람이 불 때 마음은 흔들린다. 하지만 욕망을 멈추면 마음은 다시 고요해진다. 그 고요 속에서 당신은 비로소 자유를 느낀다. 그러니 계속 흔들리는 삶을 반복하지 마라. 에피쿠로스는 또 이렇게 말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죽음은 당신이 살아있을 때는 없고 죽음이 왔을 땐 당신이 없다. 그러니 죽음은 당신과 아무 상관이 없다. 많은 사람이 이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다. 어떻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가? 누구나 죽음 앞에서 떨고 두려워하는데. 하지만 에피쿠로스는 조용히 답했다. 당신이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이 아니라 죽음에 대한 상상이다. 죽음 그 자체는 고통이 아니다. 당신이 죽으면 더 이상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 그러니 죽음은 고통이 아니라 고통의 끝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평생 죽음을 두려워하며 산다. 그래서 진짜 삶을 놓친다. 오늘 해야 할 일을 미루고 오늘 만나야 할 사람을 피하고 오늘 느껴야 할 기쁨을 유예한다. 언젠가 더 나은 때가 올 거라 믿으면서. 하지만 그 언젠가는 오지 않는다. 당신이 미루는 동안 삶은 계속 흘러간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당신은 깨닫는다. 내가 두려워한 것은 죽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동안 제대로 살지 못한 것이었다고. 지혜로운 사람은 오늘을 산다. 어리석은 사람은 내일을 기다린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금 이 순간의 고요와 평온을 누린다. 어리석은 사람은 더 나은 미래를 꿈꾸다 현재를 놓친다. 꿀벌과 뱀을 생각해보라. 꿀벌은 꽃에서 꿀을 모으고 그 순간을 누린다. 뱀은 독을 품고 언젠가 사용할 날을 기다린다. 당신은 어느 쪽인가? 지금 이 순간을 누리는 꿀벌인가? 아니면 언젠가를 기다리며 독을 품고 있는 뱀인가? 그러니 더 이상 미루지 마라. 에피쿠로스는 또 이렇게 말했다.
친구가 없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하지만 친구를 사귀기 위해 애쓰지는 마라. 진짜 친구는 당신이 무언가를 주려 할 때가 아니라 당신이 아무것도 바라지 않을 때 찾아온다. 사람들은 노년의 외로움을 느낀다. 자식은 떠나고 배우자는 먼저 가고 친구들은 하나둘 사라진다. 그래서 사람들은 애쓴다. 전화를 걸고 모임에 나가고 억지로 웃으며 관계를 유지하려 한다. 하지만 그럴수록 더 외롭다. 왜냐하면 그 관계는 진짜가 아니기 때문이다. 당신이 무언가를 주려 할 때 상대방도 무언가를 기대한다. 그래서 관계는 거래가 되고 우정은 계산이 된다. 하지만 진짜 우정은 그렇지 않다. 진짜 우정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고요 속에서 자란다. 당신이 혼자 있어도 괜찮다고 느낄 때 비로소 진짜 친구가 보인다. 지혜로운 사람은 외로움을 견딘다. 어리석은 사람은 외로움을 피하려 애쓴다. 지혜로운 사람은 고요 속에서 자신을 지키며 진짜 관계를 기다린다. 어리석은 사람은 누구라도 붙잡으려 하다 결국 더 깊은 외로움에 빠진다. 불빛과 어둠을 생각해보라. 불빛은 밝지만 오래 보면 눈이 부시고 피곤하다. 어둠은 두렵지만 익숙해지면 평온하다. 외로움도 마찬가지다. 처음엔 두렵고 힘들지만 익숙해지면 그 안에서 자유를 발견한다. 그러니 외로움을 두려워 말고 그 안에서 당신 자신을 만나라. 에피쿠로스는 또 이렇게 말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괴로움은 선택이다. 고통은 몸에서 오지만 괴로움은 마음에서 온다. 당신이 고통을 받아들이면 그것은 그냥 고통일 뿐이다. 하지만 당신이 고통을 거부하고 원망하고 분노하면 그것은 괴로움이 된다. 노년은 고통의 시간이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굽고 눈이 침침해진다. 하지만 그것이 곧 괴로움은 아니다. 무릎이 아픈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당신이 그것을 받아들이면 그냥 아픈 무릎일 뿐이다. 반면 당신이 계속 원망하면 아픈 무릎은 괴로움이 된다. 왜 나만 이렇게 늙었나? 왜 내 몸은 이렇게 약해졌나? 이런 생각이 반복될 때 고통은 괴로움으로 바뀐다. 지혜로운 사람은 고통을 받아들인다. 어리석은 사람은 고통을 원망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아픈 무릎을 그냥 아픈 무릎으로 본다. 어리석은 사람은 아픈 무릎을 인생의 불행으로 본다. 나무를 생각해보라. 바람이 불면 나뭇가지는 흔들린다. 하지만 나무는 바람을 원망하지 않는다. 그냥 흔들릴 뿐이다. 바람이 지나가면 나무는 다시 고요해진다. 당신의 몸도 마찬가지다. 아픔이 오면 그냥 아플 뿐이다. 당신이 그것을 원망하지 않으면 아픔은 그냥 아픔으로 끝난다. 그러니 고통에 괴로움을 더하지 마라. 에피쿠로스는 또 이렇게 말했다. 가장 큰 부는 적게 원하는 것이다. 당신이 많이 가져도 더 많이 원하면 당신은 가난하다.
하지만 당신이 적게 가져도 그것으로 만족하면 당신은 부자다. 사람들은 노년에 불안해한다. 연금이 부족하고 저축이 줄어들고 병원비가 늘어난다. 그래서 사람들은 계속 걱정한다. 더 아껴야 하나, 더 벌어야 하나, 자식에게 손을 벌려야 하나. 하지만 에피쿠로스는 조용히 답한다. 당신이 걱정하는 것은 돈이 아니라 욕망이다. 당신이 적게 원하면 지금 가진 것으로도 충분하다. 빵 한 조각이면 배고픔이 사라진다. 물 한 잔이면 목마름이 해결된다. 따뜻한 방 하나면 추위를 피할 수 있다. 그런데 당신은 왜 더 많은 것을 원하는가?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비싼 옷. 그것들이 당신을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가? 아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더 불안하게 만들 뿐이다. 왜냐하면 가지면 가질수록 잃을까 두려워지기 때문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적게 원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많이 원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금 가진 것으로 만족하며 마음의 부를 누린다. 어리석은 사람은 더 많은 것을 쫓다 결국 마음의 가난에 빠진다. 허수아비를 생각해보라. 허수아비는 새를 쫓기 위해 세워진다. 하지만 새들은 곧 허수아비가 가짜임을 알아차린다. 욕망도 마찬가지다. 욕망은 당신에게 행복을 약속한다. 하지만 당신이 그것을 손에 넣으면 그것은 가짜였음을 깨닫는다. 그러니 가짜를 쫓지 말고 진짜를 붙잡아라. 진짜는 지금 이 순간의 고요다. 누군가는 지금 이 말을 들으면서 조용히 눈을 감을 것이다. 그리고 자신이 평생 쫓아온 것들이 사실은 허수아비였음을 깨달을 것이다. 더 많은 돈, 더 높은 지위, 더 화려한 삶. 그것들은 모두 당신에게 행복을 약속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에피쿠로스는 답한다. 멈춰라. 더 이상 쫓지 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가진 것을 바라보라. 숨을 쉬고 있는가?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살아있다. 고통이 없는가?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쾌락 속에 있다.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는가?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부자다. 사람들은 에피쿠로스가 세상을 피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는 세상을 버린 것이 아니라 평생 자신을 괴롭히던 마음의 짐을 버렸을 뿐이었다. 그는 정원에서 빵과 물로 살았지만 그 어떤 왕보다 자유로웠다. 그는 화려한 연회에 가지 않았지만 그 어떤 축제보다 깊은 기쁨을 느꼈다. 그는 많은 것을 소유하지 않았지만 그 어떤 부자보다 풍요로웠다. 왜냐하면 그는 고요 속에서 진짜 쾌락을 발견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계속 쫓으며 흔들리는 삶, 억지로 참으며 괴로워하는 삶, 아니면 조용히 멈추고 고요 속에서 자유를 누리는 삶. 선택지는 세 가지뿐이다.
하나, 계속 더 많은 것을 원하며 불안 속에서 늙어가는 삶. 둘, 욕망을 억누르며 괴로워하다 결국 무너지는 삶. 셋, 고요 속에서 지금 이 순간을 받아들이고 자유로워지는 삶. 당신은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인가? 에피쿠로스는 마지막까지 고요했다. 그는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는 고통 없이 살았고 지금도 고통이 없다. 그러니 나는 가장 큰 쾌락 속에 있다. 그가 눈을 감는 순간 그의 얼굴엔 미소가 있었다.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의아해했다. 어떻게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가? 하지만 그는 평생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는 평생 고요 속에서 살았다. 그래서 마지막 순간도 그냥 또 하나의 고요일 뿐이었다. 당신도 어떤 순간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을 것이다. 긴 하루가 끝나고 조용히 침대에 누웠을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래서 더 평온한 그 순간, 그것이 에피쿠로스가 말한 쾌락이다. 흥청망청 웃는 것이 아니라 고요 속에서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것. 더 이상 무언가를 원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평온. 그것이 진짜 쾌락이다. 그렇다면 오늘 당신은 무엇을 내려놓을 것인가? 더 많은 돈에 대한 욕망인가? 더 오래 살아야 한다는 강박인가? 누군가에게 인정받아야 한다는 집착인가? 아니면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인가? 무엇이든 좋다. 하나만 내려놓아도 당신은 조금 더 가벼워진다. 그리고 그 가벼움 속에서 당신은 비로소 자유를 느낀다. 에피쿠로스는 정원에서 조용히 살다 갔다. 하지만 그의 말은 2000년이 넘도록 살아남았다. 왜냐하면 그의 말은 진실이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그를 오해했지만 진실은 결국 드러난다. 쾌락은 흥청망청 노는 것이 아니라 고요 속에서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 자유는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덜 원하는 것이다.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고통이 없는 바로 여기에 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고통이 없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쾌락 속에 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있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살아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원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느끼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자유롭다. 이것이 에피쿠로스가 전하려 한 메시지다. 쾌락은 멀리 있지 않다. 자유는 어렵지 않다. 행복은 복잡하지 않다. 그냥 멈추고 고요 속에 머무르면 된다. 그러면 당신은 평생 찾아 헤맨 것이 사실은 처음부터 당신 안에 있었음을 깨닫는다.
한 사람이 마지막 침대에 누워 이런 말을 남겼다는 이야기로 시작했다. 이제 당신은 안다. 그 사람이 후회한 것은 하지 않은 모든 것이 아니라 멈추지 않은 모든 순간이었다는 것을. 당신은 지금 무엇을 멈출 것인가? 그리고 그 멈춤 속에서 어떤 자유를 발견할 것인가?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들려달라. 지금 당신이 내려놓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